콩나물이.
아이, 배불러.
아, 콩나물이.
아까 간 맞았어. 달달하니?
음.
안 달았어?
안 샀는가?
탔어.
그래요?
원래 좀 달달해야 돼.
어, 여기 김밥 있네?
응?
김도 있어, 김치. 어,
잠깐만, 물 흘렸어.
물을 많이 넣어가지고 아까
그래서 그런 거야. 물을 더 넣어.
그냥 줘.
아니야, 이거 봐.
아, 그래도 괜찮다고. 물에 찼으니까.
이제 또 점심 안 먹어?
응.
맞아. 나도
꽁꽁 구워 먹어.
고추 매운 거 있어요?
있어요.
고추 매운 거 있어요.
여기?
네.
그거 매워, 많이 매워. 아까 어떤 직원, 여직원분 죽을 뻔했어.
가장, 가장 가장 김치는 괜찮을 거야.
고추가 매워야지, 고추지.
달어.
달란 거지, 이게 먹을만해. 소금물에다가 끓인 건데 저게 물.
근데 까리고추는 좀 애리다니까, 매운 거는.
많이 매워, 매워. 미숫가루 좀 짜줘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아우 짜는 맛있던데 이런 거지 일부러.
갑자기 노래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괜찮지 미숫가루.
이걸 오늘 갑자기 저 가는 바람에 내가 깜빡 해버렸어. 아침에 막걸리 했어야 되는데.
너무 아니야.
당연하지.
그래서
시원하죠?
아니, 안 없어요.
그냥
아니 원래 다 없어도
진계,
아니야,
저기 프라이를 해야 되니까
몇 개나 필요해? 많이 필요했나?
응? 해파가 나요.
이거 딱 좋다.
아, 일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하려고 그래.
알타리 익었나 봐?
아, 이렇게만 줘. 다 이렇게.
알타리 익었어.
어.
그렇지?
이건 익어야 돼.
잘라서 먹잖아.
알타리 김치 어때요?
알타리 익었나 봐.
알아요?
아이, 뭐. 저번에 한 술 먹고 전화했다면서요, 한번.
미숫가루 먹을 줄 아시는 분? 미숫가루 먹을 줄 아는 분?
안 달아. 안 달았어, 괜찮아.
달아.
뭘 달아, 하나도 안 달고.
아니 아까는 별로 안 달았는데.
아까는 안 달았어.
아이, 그러면 달면 안 먹어.
달아? 물을 좀 넣어드릴까?
옛날에는 설탕 딱 넣고 쌀 찍어 먹으면 설탕만 찍어 먹었는데.
아,
소문 좀 많이 내주셔요.
예, 맛있네요.
이게 높아진다고 그러더만.
야,
뭐,
나 용달차 하는 사람이요?
응. 그러니까 다른 기사님들도 오시라고 그래.
예.
말씀 얼마나 남았는지. 나 속으로는 안 하고 안 들려봤는데 비싼 거 엄청 빨라.
차가운 거 싫어하지?
이거 한번 살짝 뭐 가는 거 좋아요.
저는 왠지 지금
이거 먹어보고 맛있으면 타줄게. 한 입씩 먹어봐.
담배콘데, 삼배콘데 중고로 중고로 나오는데
마셔봐.
흑백으로 하려고.
마셔봐. 맛있으면 타줄게. 이건 한국 사람들은 좋아하는 거야.
아이씨, 코로나 뺀다더니 씨, 한국도
달달해.
음.
어때? 이상해? 맛이 없어? 그러니까 이거 저기 다른 나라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물어보고 주려고.
그러니까 잘 안 먹더라고. 안 먹더라고. 얘네들요? 자기 나라 고추, 매운 고추 먹잖아. 근데 매운 고추 못 먹어.
괜찮아? 괜찮아? 줘?
Yeah.
그러니까 이 친구는 한국 폐지 다 됐다니까. 한국인이야, 한국인. 두 사람은.
얘는 완전 죽은 한국인이에요. 기사 같아서.
그러니까.
Well, coffee much I don't know about it.
맞아.
너 새끼 한국말 똑바로 배워, 새끼야. 어디서 또 배우지 말고. 맨날 진짜.
야, 이거 한 숟갈씩 먹어봐봐. 맛있으면 타줄게. 먹어봐. 이거 맛있대잖아. 이거 한국 사람, 아.
아이고, 얼마나 안 팔리면 강매를 해.
줘? 줄까?
아,
아니, 맛있는 건 나눠 먹어야 되는데.
응.
어때, 줘? 아니야?
네.
한번 한 입만 먹어봐. 싫어? 네. <laughs> 늦어졌어. 어서 오세요.
아, 맛있다.
이게 다야.
음,
이거 마시고 내가 저 밖에 사줘야 되니까.
음,
하나사 이따가 저거 다 내리고 타월 3개. 어, 타월 3개. 제 얘기는 아니다.
어디 다녀오셨어요?
Bố mẹ nó
음.
나도 나중에 먹어보겠다.
맛보면
이거 좀 약간 달달하니까 맛있어.
야, 금요일 날 왜 안 들어오냐? 금요일 날.
금요일
고추 많이 맵대요.
나 없어?
꽈리고추.
선생님
예.
어.
있어요.
없어?
있어요.
있어?
네.
6명?
네,
먹으라 이거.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Nhà mình sẽ 자,
음, 음, 음. 맞나, 맞나.
김치에 빵 있는데 빵하고 먹어야 되는데.
응? 빵순이 많네. 밥은 안 드시고 빵.